교육 문제의 저희 기본 생각은 그렇습니다. 인재대국이라고 저는 늘 생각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처럼 이렇게 선진국 문턱에 갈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어, 교육의 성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육이 좀 어, 정말 내실 있고 어, 또 대학 입시제도도 지금처럼 이런 입시제도가 아니고 어, 또 좀 어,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지식을 쌓은 사람이 대학을 갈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 대학 입시 선발 과정을 보면 어, 현대판 음서제도의 에, 그런 그 경향을 띈 어, 대학 입시 그 어, 선발 방법이 많다고 저는 봅니다. 어, 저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입학 사정관제가 과연 그게 공정한 어, 절차냐, 또 대학 현장이 전교조에 의해서 왜곡되고 있는 상황에서 학력 그 부만으로 그 뽑는 것이 옳으냐, 그것도 저는 상당히 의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후보는 대통령이 되면 교육부를 폐지하겠다 그런 이야기도 하는데, 교육부 폐지를 한다는 것은 전교조한테 교육을 전부 맡긴다는 뜻입니다. 지금 전국의 교육감들 그, 그 하시는 거 보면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전부 전교조 출신 교육감들입니다. 전교조 출신 교육감들이 교육 현장에서 초중고등학생들 상대로 거의 저, 그 친북 좌파 이념을 교육을 하거나 또 좌파 성향의 그런 교육을 이렇게 하면서 사실상 어린 학생들로부터 어 말하자면 어 사상의 편향성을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과연 교육부도 폐지하고 전교조한테 교육을 다 맡기는 게 옳으냐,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권하면 전교조 내 손본다고 했습니다. 거친 말로 내 표현을 했는데, 근데 전교조 사람들이 여태까지 저한테 이제 어, 안 대듭니다.
안 대들고 있는데, 내 안 대드는 것은 같이 붙어가지고 하면 어, 소위 문제가 커질까 싶어서 안 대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자기들이 이제 집권이, 좌파들이 집권 가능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안 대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요 집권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대한민국에 손봐야 할 조직들이 어, 세 가지 세력들이 있어요. 첫째가 민주노총을 중심으로 한 강성기족노조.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경제를 절벽으로 가게 하고 젊은이들의 일자리를 전부 빼앗는 가장 어, 문제가 되는 집단입니다. 야당에서는 문재인 후보나 또는 심상정 후보나 안철수 후보까지 전교조에 얹혀가지고 또는 민주노총에 얹혀가지고 그 표 받아가지고 어떻게 대통령 한번 해보겠다. 정치권에서는 그, 그, 그 민주노총 거론하는 거는 이 금기사항입니다. 겁이 나서 아무도 거론하지 않습니다. 저는 경남에 있으면서 민주노총과 삼 년을 한 붙어본 적이 있습니다. 삼 년 만에 내가 굴복을 시켰습니다. 팔십칠 년 어, 민주화 체제 이후에 전교조를 이긴 유일한 정치인이 접니다. 아여여여여 민주노총. 두 번째, 내 일 년 동안 무상 그 급식 가지고 어, 감사 문제 가지고 전교조 교육감 상대로 내가 한번 어, 붙어봤는데 나중에 일 년 만에 내가 굴복을 시켰습니다. 예. 이런 그 좌경화된 이념을 초중고등학생들한테 심어줘가지고 나라 전체가 어, 좌경화되는 것은 이거는 더 이상 수용하기 어렵다. 제가 그, 그 첫 번째는 민주노총 비롯한 강성기족노조, 두 번째는 전교조, 세 번째는 종북 세력입니다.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는 종북 세력들이 이제는 아예 커밍아웃을 해가지고 이제 노골적으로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아니다. 지난번에 국정교과서가 문제가 됐을 때 전교조들이 전국에서 들고 일어나서 조직적으로 반격해서 이게 무산이 됐는데, 정부에서 국정교과서 만드는 과정도 내가 보니까 참 미숙했어요. 미숙하고 무슨 그, 그 독립운동도 아니고 숨어서 만드는 국정교과서, 나는 그런 식으로 정부 정책을 하는 것도 비급했다고 봅니다.
역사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초중고등학교는 국정교과서로 해야 됩니다. 새로 만드는 한이 있더라도 역사의 문제 같은 경우에는 통설을 기반으로 국정교과서를 만들어서 교육을 시키고 대학 가서 반대설이나 이설 그리고 어, 좌파 이념은 대학 가서 어, 학문적으로 논의를 하는 게 그게 맞는 것이지, 자라는 학생들한테 처음부터 어, 좌파 이념 교육하고 하는 거, 나는 그 잘못된 그 정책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국정교과서 문제도 정부가 당당하게 대처하지 못하고 숨어서 집필하고 또 집필해가 내놓은 거 보니까 어, 그 뭡니까 그 잘못 투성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국정교과서 문제 이런 것도 통설을 바탕으로 국정교과서를 만들어서 교육을 시키고 대학에 들어가서 전문적인 역사교육을 할 때는 반대설이나 이설이나 이것도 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가서 대학 가서는 별도로 학문적으로 논의를 하는 게 맞다. 그래서 제가 집권하면 국정교과서도 한국 사회 통설을 바탕으로 공개적으로 새로 만들어야 됩니다. 새로 만들고 그리고 좌파나 친북단체들이 주장하는 그런 내용은 대학 가서 하라. 대학 교육시에. 그래서 저는 국정교과서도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 교총을 이렇게 찾아온 것은 한국 교육에 소위 그 이끌어온 본산이 교총입니다. 교총이기 때문에 교총의 정책을 중심으로 저희들이 집권할 때는 교육을 다시 한번 세워보겠다. 그리고 저 개인적인 아직 뭐 당에서 공식적인 생각은 아니, 아닙니다만은 대학 입시 제도를 편법을 좀 없애보겠다. 실력 제일주의로 만들고 그리고 서민이나 또 가난한 계층의 애들이 공부할 수 있는 그 풍토를 만들어주고 공정하게 경쟁하게 해서 실력 위주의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것이 저는 옳지.
말하자면 특별 채용시험 같은 그런 대학 교육은 저는 잘못됐다고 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신분의 대물림이 부의 대물림을 넘어서서 한국 사회가 지금 신분의 대물림으로 어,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컨대 로스쿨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나는 그 처음부터 반대했습니다. 로스쿨 그 만들어가지고 특정 계층만 들어가고, 로스쿨 졸업해 본들, 변호사 돼 본들요. 어려운 계층에 참 돈 많이 들어가지고 로스쿨 졸업한 사람들이 판검사 임용이 잘 안 됩니다. 저 아버지 뒤에 백이 없으면. 유명한 그, 그 로펌에도 못 들어갑니다. 로펌에서 그 채용을 해주지 않아요. 백이 있고 뒤에 한국 사회에 튼튼한 집안의 애들은 그 애들을 로펌에서, 일류 로펌에서 들이게 되면 말하자면 사건을 물어옵니다. 로펌의 사건을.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로펌의 서민 자제들이나 겨우겨우 변호사 딴 애들이 그 일류 로펌에도 못 들어갑니다. 그리고 판검사 임용도 보십시오. 옛날에는 그나마 어려운 집에 자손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판사검사 될 길이 있었는데 이제는 특정 계층의 신분 대물림 수단으로 어, 판검사 제도도 또 변호사 제도도 그렇게 지금 변질이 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행정고시도 없앤다고 그럽니다. 말하자면 외무고시도 없애버리고, 그러면 외교관 자제, 행정부 고위 자제, 그 사람들만 신분의 대물림되는, 부의 대물림을 넘어서서 이젠 신분의 대물림이 되는 그런 한국 사회를 만들고, 서민들이나 밑바닥에서 고생하고 힘들게 사는 이 사람들은 이제 신분 상승할 기회를 기본적으로 막아버립니다. 그래, 이런 제도를 근본적으로 저는 뜯어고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교육도 그런 측면에서 옛날에는 가난한 집에 수재 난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가난한 집에 수재가 날 수가 없는 구조가 어릴 때부터 교육비가 통계청 자료로 보면 작게는 여덟 배, 많게는 열 몇 배가 교육비 차이가 나는데, 그 교육비 차이가 그래 나는 환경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잘 사는 애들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못 이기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잘못된 구조를 타파하는 것이 한국 교육에 나아갈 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